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편협함, 형식주의, 이방인에 대한 편견을 넘어선 교회였습니다. 민족, 인종, 문화를 초월해서 모든 사람들을 품는 교회였고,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신앙의 낡은 틀을 깨고 새로운 성령님의 역사에 순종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1절에 보면 지도자들 5명의 이름을 거기 기록을 해놨어요. 바나바, 시므온, 루기오, 마나엔, 사울. 하나님께서 안디옥 교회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안디옥 교회는 흑인이든 백인이든 핍박자였던 어떤 과거가 있었던 그걸 다 품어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의 전사로 그들을 세워서 세계 선교의 5명의 리더로 그들을 세웠던 겁니다. 큰 그릇의 교회, 품넓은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성령님은 복음의 촛대를 언제든지 옮기실 수 있어요. 그곳에서 떠나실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떠나셨듯이 말이에요. 여러분, 5명의 지도자들의 믿음을 보면서 은혜를 받아요. 자기들이 있는 안디옥 교회 그 자리에서 주님을 섬겼다는 겁니다. 자, 무엇을 말하느냐? 안디옥 교회 5명의 지도자들은 선수 같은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선수는 뭐예요? 그 교회의 지체가 되어서 내가 사역하고 그 영적 그라운드를 누비면서 함께 기뻐하고 함께 지체가 되어서 함께 뜨겁게 내 교회를 사랑하고 어려울 때 함께하고, 이게 선수의 선수. 교회를 위해서라면 내 목을 내놓은 사람들이 바로 이 5명의 지도자들이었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주일교회 모든 성도들이 관중처럼 신앙생활하지 않고 선수와 같이 모두가 영적 그라운드를 누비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안디옥 교회 5명의 교회 리더, 중직들은 일이 있을 때마다 기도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기도하고 결정하고 기도하고 행동하고 기도하고 교회 일을 처리했습니다. 그것도 금식하면서 말입니다. 교회 공동체란 어떤 곳인지를 우리에게 잘 말해줍니다. 여러분, 우리 주일교회가 50년의 역사를 자랑해요. 자랑스러워요. 그렇지만 전통을 이제 뛰어넘어서 우리 주일교회는 이 지역의 모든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교회가 돼야 돼요. 매사에 먼저 기도하고 성령의 임재를 사모하면서 하나님의 기대치만큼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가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